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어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니어몰 후기를 한번 올려볼게요. 일단은 미니어몰에서 네, 잠시만요. 종이컵을 이거 제가 준비를 했고요. 미니어몰에 직접 가서 구매를 한 거예요. 가격은 얼마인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. 저도 확연하게 가격을 잘 알지는 못하고 약간 봉지 소리 같은 거나 네, 봉지 갖가지 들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많이 안 샀고요. 그냥 간단하게 산 것 같아요. 일단 이런 네일몰 봉지에 먼저 이게 써있어요. 글씨 어머나 이렇게 네일몰이라는 글에 생겼을게요. 일단 지퍼백, 지퍼 있어요. 이 지퍼백, 이 지퍼백 세트는 총 3개인 것 같아요. 3개, 네, 3개. 네. 일단 소개를 해보자면 얘는 그릇이에요. 그리고 얘는 갖가지 재료들, 그리고 이거는 네일몰에서 산 거예요. 16층 네일몰에서 필요한 게 있을까 해서 샀습니다. 일단 본격적으로 이게 그릇 소개부터 해드릴게요. 지금 여기 나온 건 이거밖에 없잖아요. 사각 그릇 이거랑 빙수 그릇 이거랑 이렇게 이거밖에 없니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. 제가 거의 한 몇십만 원 쓴 것 같아요. 일단 이 그릇 말고 여기 이 안에 그릇이 다 있거든요. 일단 얘는 제가 따로 이게 친구 줄 건 아닌데 그냥 잘 안 쓰면 따로 빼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양의 그릇들이 있어요. 완전 소복하고요. 이 그릇 거기서 산 것만 해도 200 몇 개가 돼요. 봉지로 따지면 한 100 몇 개 되는데 그 안에 두세 개씩 들어있는 게 있으니까 일단 그 안에다가 그릇들을 따로 세본 건가? 그랬는데 200? 아닌데? 100? 아닌가? 어쨌든 그랬던 것 같아요. 되게 많이 샀고요. 일단 얘는 참고로 밀리오레 미니어몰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. 일단 바디앤 소개 같은 경우는 바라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릇 소개에 신청 같은 거 해주시면 제 신청방이 있거든요. 여기 밑에 댓글에다 하시지 마시고 신청방에다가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. 솔직히 이 미니어몰 가면서 제가 생각한 게 있거든요. 아, 가면서 아니란다. 갔는데 미사사보다는 그릇이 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팥빙수 그릇도 미사사에서는 980원인가 이러잖아요. 여기는 3개에 700원이거든요. 팥빙수 그릇이. 그리고 이 그릇 이 정도 3개 정도 하면 좀 이렇게 얘도 이렇게 3개 정도 하면은 <laughs> 한 1,000 얼마 나가잖아요. 이 정도에 700원인가? 1,000원밖에 안 해요. 그리고 그릇 33종 세트가 9,900원밖에 안 했거든요. 근데 미사사도 좋고 그냥 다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그릇 같은 거는 미니어몰에서 구입을 하고, 솔직히 재료에도 사실 그런 차이가 있긴 있었어요. 이거는 오렌지 공병이고요. 좀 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건 세팅이에요. 이게 세트이고, 이거는 생선알 표현제예요. 미사사에서는 2,000원으로 팔고 있는 걸로 기억이 나는데 여기는 이렇게 진짜 완전 세밀하게 둥글둥글해요. 거기는 생선알 표현제가 이거 하나가 미사사에서는 2,000원이잖아요. 이 정도 들어있나? 그렇겠죠. 근데 거기는 900원밖에 안 했어요, 가격이. 그래서 저 되게 놀랐고요. 이렇게 있네요. 되게 느낌이 진짜 생선알. 제가 진짜 생선을 좋아하거든요. 진짜 먹는 거 자체부터 좋아하는데 일단 이렇게 있네요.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홍보? 근데 덤은 거기는 안 주니까 조금 그렇다는 점이 그런 거죠. 덤 주는 데 있으면 꼭 어디든지 가고 싶어요. 이거는 이렇게 미니 브러쉬죠.
브러쉬 구매를 했고요. 이거는 딱히 그냥 이거 롤케이크 토핑인가? 되게 살짝 어묵 토핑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. 우동 그릇이 좀 많거든요. 한 10개가 넘더라고요. 그래서 번질 때 필요할까봐 구매를 했습니다. 일단 네일몰에서 미니어몰 말고 네일몰에서 산 거는 딱히 다시 보여드릴 게 <coughs> 없는 것 같아서 네, 별로 보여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뭐 신청방이나 뭐 그릇 소개라든지 신청을 원하신다면 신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네, 앞으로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네, 이상입니다. 빠이.